봄을 재촉하는 냉이가 나왔어요. 된장과 고추장을 넣어서 맛있게 감칠맛 나게 냉이를 무쳐보겠어요. 먼저 냉이 손질을, 냉이가 좀 손이 많이 가거든요. 그래도 손질하는 방법이 어렵지 않으니까 냉이를 구입을 하실 때 이렇게 손질이 좀 깨끗하게 된 걸로 구입을 하셔도 이렇게 보면은 좀 지저분하거든요. 손질하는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. 이렇게 끄터리 부분을 칼로 칼집을 좀 내주시고, 너무 잔털이 많으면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만 이렇게 살살 살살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향이 너무 좋아요. 냉이 손질이 끝났어요. 냉이를 깨끗이 씻어 가지고 와서 삶아 보겠어요. 이렇게 물이 팔팔 끓일 때 굵은 소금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굵은 소금을 넣, 넣, 넣고 냉이를 삶으면 냉이가 훨씬 더 푸릇푸릇하니 더 싱싱해 보입니다. 이렇게 파래지죠. 이렇게 굉장히 여러 번 깨끗이 씻었습니다. 흙에서 이렇게 냉이가 자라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지금지금 하거든요, 흙이. 그래서 씻을 때 아주 신경 써서 씻어야 됩니다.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쑥 들어갈 정도로 삶으면 돼요. 데칠 때 너무 또 데쳐버리면 물렁물렁 해갖고 맛이 없거든요. 이렇게 딱 눌러봐 가지고 이렇게 쏙 들어갈 정도, 요 정도 됐을 때 불을 끄고 찬물로 어, 헹궈 갖고 오겠습니다. 양념장을 하겠어요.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마늘 한 스푼, 깨소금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된장 한 스푼이고요. 고추장은 반 스푼만 넣겠습니다. 매실청 소주잔으로 삼분의 일 컵이에요. 양념이 아우라지게 양념을 이렇게 해놓고 냉이의 향을 즐기기 위해서 어, 파는 어, 아, 저는 넣지를 않고 요리를 해요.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너무 꼭 짜지 마시고 이렇게 살포시 살짝만 짜주세요. 그리고 너무 크니까 이렇게 칼로 이 정도 이렇게 썰어주세요. 썰어서 아, 냉이잖아. 이게 달래가 아니라 냉이를 이렇게 무칠 때는 살살 애기 다루듯이 이렇게 해주세요.
냉이.
냉이 향이 너무너무 좋네요. 진짜 봄이 온 것 같아요. 여보, 이거 좀 맛, 간 좀 봐봐. 당신 입맛에 맞아야 되니까. 자, 먹어봐. 아, 침이 꼴깍 넘어가네 그냥. 어때? 음.
말이 필요 없구만.
말이 필요 없이 맛있어? <laughs> 음, 정말 맛있네요. 음, 정말 말이 필요 없을 만큼 갑자기 막 배가 고파지면서 밥 생각이 나네요. 접시에 담아 보겠어요. 통깨를 살짝 뿌려 보겠어요.